나자오예 찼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태권도를 한번 여기에서 아야 뭐 배워볼 거예요 잘할 수 있나 한번 모르겠는데 한번 시험을 한번 한번 해볼 거예요 대박 신기 해 궁금하고 저거 잘할지 모르겠어요. 많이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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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좀 잘했나요? 잘했다고 잘한 것 같아요. 그럼 전까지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? 이제 저가 진짜 택관도를 보여줄게요. 알겠죠? 옆차기, 뒤차기, 돌려차기를 세개한 번에 해볼게요. 4, 거 잠깐, 이거 자. 옆차기에 걸려. 아이 아이, 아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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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제 뭘 잘자 이제 헤어지 시간이 됐어요 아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그러면.